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93일째입니다. 오늘 본문은 룻기 3장과 4장입니다. 과부였던 룻과 나오미는 힘든 미래를 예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오미는 자기를 위해 헌신하는 며느리 룻을 어떻게든 돕고 싶었죠. 그래서 룻이 좋은 남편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안식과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3장을 보면 결국 나오미는 룻을 결혼시키기 위해 작전을 짭니다. 룻을 아름다운 신부로 치장하게 하고 보아스에게 청혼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룻을 통해 보아스 집안의 대를 이으려는 나오미의 계획에 룻이 기꺼이 순종을 하죠. 친어머니와 친딸의 관계라면 당연해 보이는 일일 수도 있겠지만 시모이고 며느리임을 감안한다면 두 사람의 행동은 매우 특별해 보입니다. 사장은 당시 풍습과 기준에 따라 룻과 보아스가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결혼을 하려면 보아스는 기업무를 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기업무를 자, 즉 고엘제도는 형제가 자손 없이 죽으면 가장 가까운 형제가 죽은 형제의 아내와 결혼해 대를 잇는 유대인의 법입니다. 보아스는 서두르지 않고 책임질 만한 더 가까운 친족에게 의향을 먼저 물어보는 신중함을 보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친족으로 할수 있는 기연무를자의 의무를 뛰어넘어 엘리멜렉의 자손을 이어주는 역할까지 자원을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원하신 삶의 모습이죠. 세 사람의 아름다운 삶의 결과로 그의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 다윗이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는 일에 간접적으로 참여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로키를 통해 하나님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고 또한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자에게는 이방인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차별을 두지 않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비전을 품고 계시죠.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물을 때그 길을 알려주시고 거기에 걸맞게 재능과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데요. 어느 날 문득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는 과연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기도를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하나님 나라의 예술가로 세우고 싶다. 내가 세상의 언어로 복음을 전하는 작품을 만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후에 제가 배우에서 영화 감독으로 첫 발을 내딛게 된 작품이 바로 폴란드로 간 아이들이라는 다큐멘터리입니다. 폴란드로 간 아이들은 한국 전쟁 당시에 1500명의 전쟁 고아들이 폴란드로 보내졌고 또 다른 전쟁의 아픔을 겪었던 폴란드 선생님들이 어, 그런 상처의 연대로 인해서 따뜻한 사랑을 통해 아이들의 전쟁의 상처를 위로하는 내용을 기록한 다큐 영화입니다. 나오미와 루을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시고 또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룻이 왜 하나님께 쓰임 받았는지를 생각하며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룻기 3장과 4장을 함께 읽어볼까요? 제 3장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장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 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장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내할 일을 내게 알게 하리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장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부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루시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본 즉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내가 누구냐? 나는 당신의 여종 루시온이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되미니이다. 내 딸아, 여와께서 호 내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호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이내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 말대로 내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루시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장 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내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그것을 펴서 잡으니 부리를 여섯 번 되어 루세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루시 시어머니에게 가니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루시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제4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귀염물을 짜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앉지라. 그가 와서 앉음에. 부하스가 그 성읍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그들이 앉음에 부하스가 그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옴이가 우리 형제 엘리멜릭의 소유지를 팔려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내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네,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모를 자가 없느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모르리라 하니 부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루색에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모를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모르지 못하노니 내가 모를 것을 내가 모르라 나는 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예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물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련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루스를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알레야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라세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예, 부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물을 짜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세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불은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해소론을 낳고 해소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부아스를 낳았고 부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세는 다윗을 낳았더라 제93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